아, 이게 화석이네, 화석.
잠깐만요.
화석 엄청 크구나.
오, 화석?
이대로 쭉 가야죠.
이거
복학생 있어요, 복학생?
아, 아, 아. 사다님이에요? 어! 아! 야, 이거! <laughs> 잠깐만요.
죄송해요, 안 할게요.
어!
안 할게요, 안 할게요.
어, 야, 이거 무서운.
죄송해요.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은 승구님과 사다님, 그리고 니쿠님까지 모여서 구멍을 파는 게임 딥 락 갤럭틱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와. 사실 승구님이 저번에 방송에 오셔가지고 한번 해보고 싶으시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추천드린 게임입니다.
그럼 이거 오늘 재미없으면 환불 누구한테 요청해요?
네.
<laughs> 환불까지?
그 스팀에 요청하시면 됩니다.
아, 게임 타고요.
아, 스팀에.
저 과장님한테 요청하려고 그랬었는데.
아, 일단은 제가 섭외해드린 건 맞는데, 근데 재미있을 거예요. 사실 이제 승구님께서 또 워낙에 또 에프피에스 소믈리에셔가지고.
아, 맞아, 맞아.
니쿠님 웃으신데요.
나 들어와 있는데?
무슨 소리예요?
저 사다님이랑 승구님 보이는데 여기 왼쪽에?
선택해서 들어오셔야 돼요.
아, 캐릭터를 선택해서? 아.
음.
튜토리얼 스킵한 사람은 안 되는
아, 이래서 안 되는구만.
<laughs> 아니 누가 어떤 남자가 튜토리얼을 해?
요게 이제 목표가 적을 잡는 것보다는 이제 땅굴을 파서 구멍을 파가지고 자원을 모아서 이제 돌아가는 게임이거든요. 목표가 있습니다. 드릴러 같은 친구는 이제 땅을 잘 파는 친구죠. 화염방사기를 쓸 수 있다. 남자의 로망. 네, 화염방사기를 쓸 수 있다.
오, 화방.
그 다음에 이제 엔지니어는 터렛을 설치할 수 있는 그런 친구예요. 이 녀석도 역시 <laughs> 남자의 로망, 샷건과 유탄 발사기. 살짝 화력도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gunner, tutorial 캐릭터고, 얘는 순수하게 화력에 몰빵한 그런 친구입니다.
아, 제가 해야겠네요. 딱 제 스타일.
얘는 좀 귀엽긴 해요. 얘 곡괭이질하더라고. 그다음에 스카웃은 딱 보니까 전투력이 구려 보이는데 얘가 진짜 약간 진정한 서포터라니까. 불을 밝히는데 특화된 친구예요.
서포터.
땅굴이기 때문에 약간 횃불이에요.
아, 횃불이에요?
인간 횃불, 인간 와드.
아.
일단은 지금 대충 다 골라진 것 같은데? 아, 일단 근데 이게 임무 처음이긴 한데
목적이 뭐죠? 잠깐.
오, Gatling gun.
잠깐만. 아, 오케이.
모르 모르카 아.
가자!
아, 팀 킬 돼요?
부수자!
라는
예, 팀 킬이 됩니다.
옵션이,
아, 팀 킬 돼요?
조심하세요.
네, 옵션이 있어요.
화나게 하지 마세요.
길을 파고 갈 테니까. 아, 이게 곡괭이질 해야 돼.
쿨 타임이 있나요?
드릴이 쿨 타임이 있어가지고 이게, 아, 끝까지 게, 어, 계속 할 수가 없네.
알았어, 나도 곡괭이질 할게.
가자! 자, 들어가자.
맞아.
자, 들어가자. 아, 근데 이게 너무 가열이 너무 빠른데?
가자. 근데 여기가 길이 맞나요?
아, 일단은 스캐너 보고 가고 있긴 해요.
아, 스캐너 뭐가
근데 스캐너가
아.
있어요?
있어요.
그 탭 꾹 누르면 스캐너 볼
오.
그렇죠.
수 있어요.
다들 튜토리얼, <laughs> 튜토리얼을 안 하셔가지고 지금, 안 하셔가지고 지금.
<laughs>
아, 승근이도 모르셨어요, 근데?
아, 아니요, 알고 있었죠.
아, 알고 계셨죠? 아, 나만 모르는 거지?
네네네. 그, 네, 네.
왜 음해하시고 그래요, 니쿠님. 본인이 모른다고.
아, 아니 그냥 혹시나 반가운 마음에 그만.
오케이.
뭐가? 뭐
오, 잠깐, 울음소리.
오, 이상하게였어.
와!
아!
아!
뭐야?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물은 소독이다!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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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아,
오물은
팀끼리,
화염방사기 뭐야?
소독이다!
화염방사기 뭐야?
팀끼리 저, 저 불 조심.
비켜!
아, 팀 킬 있어요? 아, 맞네, 맞네.
화염방사기.
팀 킬 있네. 미안합니다.
어, 큰 놈이 큰 놈.
자, 오물은 소독이다!
다다다다다. 오!
오물은 소독이다.
예, 나이스.
이게 뭐더라? 이것도 가져가면 좋지 않을까? 부가 목표가 있지 않을까? 춘식아, 춘식아, 일로와.
그 조명탄 저거 시간 제한 있어서 너무 많이 안 써도 돼요.
아, 이게 화석이네, 화석.
잠깐만요.
화석 엄청 크구나.
와서
이대로 쭉 가야죠.
이거, 이거 화석이에요, 이거.
복학생, 복학생 있어요, 복학생?
아, 아, 아. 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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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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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누가 그랬어? 누가 그랬어?
사장님.
사장님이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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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어! 아! 야, 이거!
아, 죄송해요.
잠깐만요!
안 할게요.
어!
이상한 개그 안 할게요.
어, 야, 잠깐 무서운, 무서운 게 있어, 무서운 게 있어!
죄송해요. 죄송해요. 안 할게요. 아, 구해줘, 빨리 구해줘.
무서운 게 있어!
빨리 구해줘.
저 위에 저 팔았어! 아니, 저,
저희가 가야 돼요, 드랍 pod로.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한번 잡았어.
Grapple 필요해, grapple.
한 마리 더 있어, 한 마리 더 있어.
Grapple 오케이. 가는 중, 가는 중. 패스파인더 도착.
아이, 야, 나 그게 없어! 나, 아우, 씨, 죽어라!
패스파인더.
위에, 위에.
에이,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아, 파가
자, 갑시다.
이거 탈출 사 분 남았어요. <laughs>
빨리 가야 돼요, 빨리 가야 돼요.
사 분밖에 안 남았어요?
가야 돼요.
이거 굉장히 느긋한데요, 이거? <laughs>
어, 패스파인더, 패스파인더.
오, 뒤 거미 봐. 와. 와. 아, 거미 잡고 갈게요. 오케이. 와, 와! 집게벌레, 집게벌레.
파, 파고 가. 가자.
와, 뒤에, 뒤에, 뒤에 거미.
아, 뒤도 돌아오지 말고 뛰어, 그냥.
오, 달려!
그냥 뛰어, 그냥 뛰어. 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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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Wingman go, wingman. 오케이. 나도, 나도.
오, 큰 놈, 큰 놈 조심.
어, 몰라요, 몰라요. 저는 몰라요. 저 아무것도 몰라요.
와, 나 도망갈래 그냥. 아!
드릴러는, 드릴러는 아무것도 몰라요.
뒤에 도발하는 거 설치해 놓을게요.
나 잡히면 나 죽어.
드릴러는 아무것도 몰라요.
나 잡히면 나 죽어. 잡히면 나 죽어.
몰라, 나 총알도 없어. 아싸, 일 등.
여긴 나한테 맡겨. 모두 먼저 가.
달려, 달려.
오, 잠깐만요. 여기 뭐 나왔는데?
뭐 나와요?
뭐 나왔는데? 난 몰라.
아, 모르면 어떡해. 나 여기 있는데.
나 몰라.
아, 뭐야 이 바이게.
자, 삼 분, 삼 분.
다, 다음 생에 만나요.
삼 분, 삼 분.
아, 잠깐만. 나 되게 무서워. 잠깐만.
야, 이게 멀구나.
멀어, 꽤 멀어요, 꽤 멀어. 어, 그래도?
이게 거의 초반 위치라.
자, 드워프는 동료를 두고 오지 않는다.
아, 낙사가 아니.
하지만 빨리 오세요.
여기, 여기.
아, 오케이. 자, 하나 버리고 가죠?
아, 오케이, 오케이.
하나 버리고 가야 재밌을 것 같은데?
아, 여기 나한테 맡겨, 친구들.
가자, 가자.
피통 어떻게 눌러? 피통 어떻게 눌러?
출발하자.
친구 나한테 맡겨.
출발하자.
아, 먼저 가.
<laughs>
먼저 가, 빨리.
먼저 가라면서 열심히 따라오네요.
나가자. 너 나가자.
<laughs>
어, 재밌다, 이거.
와, 미쳤다. 아, 재밌네.
네, 놀랍게도 이게 어려운 난이도가 아니었습니다.
첫 미션 성공.
난이도 몇이야?
이거 두 번째 난이도예요.
두 번째요?
와, 니쿠님 채굴 팔십구 개 실화예요?
내가 몬스터.
이거 범인이 보이네.
아, 난 채굴 위주로 안 했어. 나는 딜 위주, 딜 위주.
그 딜도 삼십일인데요?
딜도 그 서른 하나인데요?
어?
어, 뭐지?
<laughs>
이 단계 건너.
Many months later.
와!
가자고.
나이스.
와,
아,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아, 야, 진짜 스펙타클하네요.
와, 나 나이스, 나이스.
스펙타클하네요. 와우.
고생하셨습니다.
뭔가.
무사 퇴근, 무사 퇴근. 와우.
아, 이 맵이 계속 바뀌는구나. 진짜 빡세다.
아, 이번엔 캐리 받았습니다.
어, 이번엔 뭔가 우리, 아, 우리 효율적으로 했구나. 킬 발리 막 싸움 많이 안 하고 일부러.
그러니까요. 싸움 많이 안 하고 있죠.
우리는
아, 잘하면 이렇게 잘할 수 있잖아, 우리.
그러니까 다들 너무 잘해요.
<laughs> 우리 모여서 그러면 엔딩 인사 한번 하고 갈까요?
다들 너무 잘해.
야, 맥주 한 잔 사자, 맥주.
완료, 완료.
맥주 하나 사가지고.
아, 역전 하나 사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어.
춤도 춥시다 여기서. <laughs> 이거지.
이거지.
<laughs> 어!
아, 마셔, 마셔,
어허.
왜 이렇게 잘 쳐, 이거.
마셔. 컵 던져.
술 한잔 들고 어허.
너, 너, 너.
<laughs> 야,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오늘 고생 진짜 많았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퇴근.
진짜.
자, 우리 끝까지
와.
잘 마셔요.
봐준 인턴 여러분, 다들 수고 많으셨어요.
건배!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
안녕.
던져버리고, <laughs> 나이스.
안녕.
고생하셨습니다.
안녕.
안녕.
요호.
고생하셨습니다. 바이바이.
안녕.